아주 특별한 브리핑 두 번째 소식은요. 그 신문 보실 때 한켠에 자리 잡고 있는 오늘의 운세 여러분 많이 보시죠? 부산의 한 의원이 이런 기나 역학적인 측면에서 우리의 국회의원들 불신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따가운 눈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독특한 이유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색안경을 끼고 보는 사람부터 의혹 가득한 시선까지 곱지 않은 눈빛이 향하는 곳은 바로 국회의원을 상징한다는 일명 금배지. 존경받아야 할 국회의원들이 잦은 비난의 대상이 되는 이유가 바로 이 금배지의 잘못된 문양 때문이라고 하는 주장이 나왔는데요.
만약에 테를 뺏기고 보면은 의혹할 때 혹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막 그런 배지를 달고 다니면서 어떻게 정의롭고 바르게 정치를 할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계속 뭐 국회가 아주 혼란스럽고 바르게 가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드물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죠.
이런 해석은 현직 시의회 의원의 주장이라서 더욱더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국회의원을 상징하는 배지에서 무궁화 문양을 제외하면 남은 한자가 바로 의혹이나 유혹과 같은 부정적인 단어를 연상시키는 혹시 혹. 사랑하는 연인을 부르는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더하면 뭐가 됩니까? 남이 되죠. 네, 이런 노래처럼 이 나라 국자에서 네모 하나를 빼게 되면은 혹시 하는 혹자가 되는 겁니다. 이 국회에서는 국회의원 배지의 문양에 대해서 나라 국자가 맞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현행 배지 안에 이 국자가 주장과는 달리 동그라미가 아니고 거의 온전한 사각형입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 가지고 이거를 혹자로 판단하실 분들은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실제로 이게 정확한 나라 국자 온전하게 지금 보이기 때문에 그런 주장은 약간 좀 무리가 있는 주장이 아닌가 저희 쪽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깝기는 하죠. 예. 자, 그러면요. 국회 배지 속의 한자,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떠십니까? 실제로 국회 곳곳에서 발견되는 국회 마크는 배지와 달리 테두리가 좀 동그란데요.
그렇네요.
네, 국회 배지 변천사를 보면은 모양이 점점 네모 형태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논란을 의식한 걸까요?
좋은 의도로 배지를 제작하고 있는데 이제 자꾸 이런 구설수가 나니까 저희도 좀 안타깝습니다.
한자 문화권의 중국인이 국회 마크를 봤을 때 글쎄요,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또 일본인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 국회의원의 배지를 봤을 때 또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이 무궁화 속에 한문 자체를 바꾸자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의리할 때 의자가 날 것 같아요. 국민하고의 의리를 좀 지켰으면 해서 의리의 의자를 넣었으면 합니다.
예.
바를 정이요.
왜요?
좀 바르게 <laughs> 하라고.
옆에 분은요?
저는 믿을 신이요.
믿을 신.
네.
어떤 의미에서?
국민들이 믿고 따를 수 있게끔 해달라는 의미에서.
국회 배지 속 한자 해석의 논란은 결국 지금까지 국회가 저질러온 잘못을 배지에 빗대어 얘기한 것일 텐데요. 17대 국회에서는 의혹이 아닌 의욕에 찬 모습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국회가 하도 소란하고 시끄러우니까 예전에 이런 말도 있었다고요. 여의도에 그쪽에 국회 짓게 하면서 이 싸움이 잘 되는 터니까 가서 싸워라 이러고 거기다 줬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laughs> 이 국자가 이게 혹자, 이게 동그라미는 그렇게 되는데 이 배지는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네요.
네. 네모나게 되긴 한데 테두리는 금색이고 안에 한자만 검정색이라 또 혹자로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그래서 시민들의 의견을 좀 모아서 가상의 국회 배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안에 다른 한자를 넣으면 어떨까라고 물어봤더니 첫 번째는요. 국민을 먼저 생각해달라, 민생을 챙겨달라는 의미에서 민자 대답하시는 분들 많았었고요. 국민에 대해서 좀 의리를 지켜달라, 그래서 의자를, 또 국민에게 믿음을 달라는 의미에서 신자를 이야기하는 분들이 참 많았었는데 글쎄요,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한자 넣으면 괜찮을 것 같으세요?
아, 예. 상생의 정치한다고 다들 말씀하시니까 서로 상자 넣으면 어떨까요?
그것도 괜찮겠네요. 사실 민자가 마음에 드세요?
저는 저 중에서 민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네.
또 이런 의견들도 있었어요. 사실 뭐 진짜 금으로 만든 것은 아니지만 금처럼 보이게 하지 말고 옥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
네.
그리고 국민들의 세금을 축내지 말라는 의미에서 아예 식자를 넣어보면 어떨까? <laughs> 이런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예, 사실 저 대학교 들어갔을 때만 해도 배지 달고 다니게 했어요. 그 교복도 입고 다녔었거든요.
아, 예.
그래서 명문대 교복과 배지를 단 가짜 학생들도 있었죠. 이 배지를 달았다는 건 그 사람에게 특정한 지위를 부여해주고 차별화라는 건데 지금은 국회의원이 차별화를 당하는 게 아니라 특권 의식을 갖고 저는 달고 다닌 것 같아요. 뭐 어디 가서 왜 백 몇 가지의 그 뭐 혜택이 있다면서요.
네.
예.
그런 거 받을 때나 있지 언제 좋은 자리에 가서 이거 한 적 있느냐고요.
네.
배지 달지 않아도 좋은 일 하시면 얼굴에서 광이 나실 거고요. 이런 거 오히려 돈 안 들게 아예 안 만들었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에요.
의원들의 의식부터 바꿔요.
네.
예.
국민에게 충성하라고 충성 충자 넣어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아까 그 글자들을 보니까 국민들이 국회에 바라는 게 뭔지 이제 보입니다. 17대 국회에서는 정말 늘 국민을 생각하고 또 국민에게 의리를 지키고 믿음을 주는 그런 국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네, 자, 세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